언뜻 보면 황금빛 모래 언덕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것은 제당 공장에서 잊힌 차에 방치된 사탕수수의 부산물, 말라붙은 갈대 같은 찌꺼기일 뿐입니다. 하지만 이 보잘것없는 폐기물은 연간 900억 원의 수익을 내는 녹색 혁명의 주인공이 됩니다. 이 이야기의 무대는 세계 최대 사탕수수 생산국 인도입니다. 해마다 2억 톤이 넘는 사탕수수에서 설탕을 짜내고 나면 거대한 폐기물 산이 남는데 이것이 곧 귀중한 자원으로 재탄생합니다. 공장들은 이 부산물을 아주 저렴한 가격에 사들여 마법 같은 재생 과정을 시작합니다. 재생 과정은 마치 산업의 마술과도 같습니다. 말라붙은 사탕수수 찌꺼기를 곱게 갈아내면 갇혀있던 식물 섬유가 하나하나 해방됩니다. 이어서 그 가루는 물과 섞어 불순물을 걸러내고 고온에서 살균하여 완벽히 순수한 섬유질을 얻어냅니다. 그렇게 정화된 섬유는 우아하고 실용적인 친환경 일회용 식기로 다시 태어납니다. 특히 이 공장들은 건강과 환경을 생각해 표백을 포기하고 자연스러운 아이보리색을 그대로 유지하는 철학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단순한 색깔이 아니라 자연 그대로의 선언문이자 소비자에게 건네는 신뢰의 메시지였습니다. 이 환경의 메신저들은 플라스틱의 완벽한 대안입니다. 사용 후 3개월이면 오염 없이 대지의 품으로 돌아가 흙으로 스며들기 때문이죠. 인도의 강력한 플라스틱 규제 덕분에 이 착한 식기들은 시장에서 폭발적인 호응을 얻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야시파카 공장이 있습니다. 수확철이 되면 하루에만 120대가 넘는 트럭이 짜낸 사탕수수 부산물을 공장으로 실어 나릅니다. 신선한 원료가 제품의 내구성을 결정짓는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이곳은 매년 3억 개 이상의 식기를 생산하며 플라스틱보다 비싼 가격은 오히려 소비자와 기업의 의식 있는 선택의 증표가 되었습니다. 흥미롭게도 화면은 한편의 즉흥 코미디 같은 전혀 다른 장면으로 이어집니다. 인부들이 낡은 벽돌 굴뚝을 무너뜨리기 위해 밑동에 불을 붙였지만 불길이 버팀목을 재로 바꾸어도 굴뚝은 조롱하듯 꿋꿋이 버텨냅니다. 모든 시도가 실패로 돌아가나 싶던 순간 그들이 긴 나무 막대로 굴뚝을 밀자 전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무너져 내리며 큰 웃음을 선사합니다.